네, 일 위는 발매 삼 일 만에 십만 장의 판매량을 기록한 그룹입니다. 여자아이들의 미니 앨범 삼 집 I Trust가 차지했는데요. 이번 앨범의 초동 판매량이자 주간 판매량 십일만 이천칠십오 장으로 여자아이들의 자체 초동 기록을 경신하면서 이천이십 년 발매한 걸그룹 초동 판매량 순위 중 이 위에 올랐습니다. 이번 앨범도 역시 소연 씨의 전곡 작사, 작곡, 또 프로듀싱으로 나는 나를 믿는다라는 여자아이들만의 당당한 컨셉이 곡에 잘 드러났습니다. 컴백 후에 활발하게 활동하는 모습 보여주고 있는데요. 축하드립니다. 강렬하다 벌써. 벌써 강, 어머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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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머. 너, 너무 센 거 아니에요? 저는 여자아이들이란 팀을 킹덤을 통해서 더 많이 좀 알게 된 느낌이에요. 퀸덤, 죄송합니다. 새로 제가 재발견한 분이 민니 씨 맞나요? 민니 씨. 음색이, 아, 근데 진짜 여자아이들의 이 분위기는 독보적이네요. 따라할 수가 없어. 제 주변에 수진 씨 좋아하는 분들 많더라고요. 음, 어머나 여신 같네. 그 전소연 씨가 진짜 끼가 많은 것 같아요. 능력도 대박. 무대에서도 보면 아주 그냥 씹어 먹으시더라고요. 근데 스타일링도 진짜 역대급이다. 메이크업도 이 우기 씨 눈화장 진짜 존재감이 확실해진 것 같아요. 막 슈화 씨나 이러면 정말 청순하시잖아요. 근데 이렇게 좀 강렬한 컨셉도 잘 소화를 하시는구나. 앨범을 다 만들어서 곡들을 하니까 더욱 아이덴티티 같은 것도 확실하게 보여줄 수가 있고, 근데 무슨 뜻인지는 잘 모르겠어요. <laughs> 약간 진흙도 나오고 뭐 이렇게 약간 피를 형상화한 액체도 있는 것 같고. 어, 근데 너무 너무 센 거 아니야? 이러면 나중에 할 게 없을 것 같아, 얘들은.